여기서 부하직선을 참고로 해서 전압을 조정을 하겠대요. 근데 여기서 한전이 공급한 여기서 내가 운전 중이라면, 그죠? 여기서는 그저 우리가 무효분을 바꿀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상 설비가 없어도 정전압 운전 그대로 주는 것만큼 그대로 사용하겠다라는 얘기예요. 가능한 부하전력은 얼마가 되겠는가? 이게 유효전력을 나타내는 거니까 얘가 지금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얘는 100kW일 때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얘가 이쪽으로 벌어지게 되면 지상으로 운전한다는 얘기죠. 무효전력을 조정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얘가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진상이 되겠죠. 자, 이렇게 무효분을 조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 그러나 주는 것만큼 사용하는 거니까 우리는 그대로 100kW일 때는 무효분을 조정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네요. 답은 3번항 됩니다. 23번 문항을 좀 보자고요. 배전선로에 사용하는 전압 조정 방법이 아닌 겁니다. 자, 배전선로에서 전압 조정 방법. 우리가 승압기를 쓰는 방법이 있었죠. 그 다음에 병렬 콘덴서로에서 무효분을 조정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주상변압기 탭전환 방식이 있죠. 또 유도전압 조정기다라고 하는 게 있었죠. 유도, 전압, 조정기 이런 것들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차단기는 그죠? 전압 조정하고는 전혀 무관한 그죠? 전혀 무관한 겁니다. 답은 3번항에서 체크할 수 있죠. 24번 항을 보도록 할게요. 24번입니다. 내방지와 관계없는 건 어떤 거냐? 그러면 내방지죠. 댐퍼는 뭐라고요? 진동방지와 관계 있죠? 진동방지요. 그죠? 얘하고는 관계가 없다는 얘기고요. 소호환이다라고 하는 건, 그죠? 뇌가 치고 들어왔을 때 뇌전류를, 그죠? 뇌의 방전을 유도함으로 해서 애자련을 보호한다라고 얘기했죠. 뇌와 관계가 있는 거죠. 가공지선은 직경 내에 대한 거, 그죠? 탑각의 접지장은 탑각의 접지장을 낮춰서 접지 저항에 대한 얘기겠죠. 접지 저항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 매설지선의 얘기를 하는 거죠. 매설지선이요. 매설지선이다라고 하는 게 뭐 하는 거예요? 탑각의 접지 저항을 저감, 낮춰서, 그죠? 예. 역섬락을 방지한다. 그렇죠. 역섬락을 방지한다. 그렇게 하면서 누구를 보호하겠다? 애자련을 보호하겠다. 자, 시험에 곧잘 나왔던 거니까 체크를 한번 하도록 하시죠. 자, 그래서 답은 1번 항에서 찾아볼 수 있겠네요. 25번 문항을 보도록 하죠. 과전류 계전기의 반환시 특성이란 그랬네요. 반환시다라고 하는 건 뭐라 그랬어요? 그렇죠? 반비례한다. 이 정도는 알고 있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얘기를 했을 때 이런 얘기했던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고장 전류의 크기죠. 고장 전류의 크기. 여기는 그죠? 동작 시간에 대한 얘기죠. 동작 시간.
그래서 고장이 발생을 하면, 그죠? 바로 즉각 동작하는 것들이 있죠. 이렇게 표기했던 거예요. 우리는 이거를 순환시성 계전기 그럽니다. 순환시성 계전기다. 이건 즉시 동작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자, 그런데 어떤 경우도 있었어요. 고장이 발생을 해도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동작하는 것도 있죠. 이걸 정한시성이다 그랬지. 정한시성. 얘는 정해진 시간 후에 작동을 한다. 자, 고장전류의 크기에 따라 가지고요. 고장전류가 크면 빠른 속도로 동작을 하고요. 고장전류가 적으면 천천히 동작한다. 이게 반한시성이죠. 반한시성 계전기. 고장전류 크기에 따라서 크면 빨리 동작을 하고요. 그죠? 크면 빨리 동작을 하고 적으면 천천히 동작을 하죠. 그래서 반비례하는 성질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했죠. 자, 또 하나가 있다면 무슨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죠? 고장전류 크기에 따라 가지고 고장전류